안녕하세요. 이유있는 홈트 유쌤입니다. 오늘은 이 골반 주변을 편안하게 해주고 또 골반의 틀어짐을 해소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준비했어요. 어, 많은 분들이 골반이 많이 틀어져 계시죠? 우리는 양손을 가지고 있고 양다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쪽을 오십 대 오십의 비율로 균등하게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오른손잡이가 있고 그리고 양발 중에서도 오른발잡이 혹은 왼발잡이가 있어요. 우린 느끼지 못하지만 분명히 편한 쪽으로 짝발을 짚고 있을 거고 또 한쪽으로만 다리를 꼬는 습관도 가지고 있으실 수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우리 골반은 자꾸 틀어지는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유쌤과 함께 골반의 틀어짐도 예방하고 틀어진 골반도 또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준비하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쿠션이에요. 엉덩이 밑에 깔고 앉을 만한 것이면 뭐든지 되고 저는 이렇게 소파 방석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도 준비해 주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지금 이 시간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준비가 되셨다면 먼저 우리가 다리를 벌릴 수 있을 만큼 조금 넓게 벌려볼게요. 어떤 분들은 막 구십 도도 안 벌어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조금 유연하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넓게 벌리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이 다리를 벌리는 이유는 양쪽 다리를 균등한 비율로 사용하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배꼽을 중심으로 오른쪽과 왼쪽이 벌어진 각도가 지금 같아야 하고요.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 상태로 왼쪽 뒤꿈치는 접어서 내 배꼽 라인에 두실 거고 오른쪽은 그대로 무릎을 중심으로 다리를 뒤쪽에 두실 거예요. 뒤에 있는 발목은 굽히셔도 좋고 펼치셔도 좋아요. 내가 편한 상태를 선택합니다. 자, 이 자세를 딱 앉았을 때 물론 편안하게 앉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만 해도 약간 오른쪽 고관절이 좀 뻐근해요. 그래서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고 또 불편한 느낌을 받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편안하신 분들은 지금 자세 그대로 진행하셔도 좋지만 이 자세가 조금 불편하고 자꾸 이렇게 골반이 틀어지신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준비해 놓은 방석을 엉덩이 뒤에다가 살짝 이렇게 깔고 앉을 거예요. 훨씬 편하실 거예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저는 빼놓은 상태로 진행을 할게요. 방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골반을 그대로 방석 위에 올려놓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약간의 불편하신 정도라면은 그냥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뒤에 있는 발목을 굽히거나 편 상태로 선택을 할 거고, 우리 먼저 약간의 불편함이 있고 바닥에서 약간 떨어지려고 하는 오른쪽 골반을 먼저 좀 풀어보는 동작을 할 거예요. 자, 오른손을 이렇게 고관절에다 둘 건데, 여러분들 딱 앉아 계셨을 때 우리 팬티 라인, 이 삼각 라인에 딱 접히는 이 부분이 고관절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고관절 주변에다 손바닥을 이렇게 감싸게 놓을 거고, 한 손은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숨을 마시면서 우리 몸통을 살짝 열어서 왼쪽 향해 몸통을 회전시켜보고, 내쉴 때 그대로 엉덩이를 먼저 바닥으로 누르면서 오른 팔꿈치가 뒤쪽 바닥 향해 살짝 내려갈 수 있게 체중을 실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몸통을 열어줄 거고, 왼쪽 향해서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 골반 누르면서 팔꿈치는 오른쪽 뒤쪽 바닥 향해 내려갑니다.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마시면서 왼쪽 향해 가슴 올라가고 골반도 살짝 들려요. 내쉬면서 그대로 바닥 향해 내려주세요. 두 번 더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볼 거고, 내쉬면서 그대로 골반 바닥 쪽으로 눌러 내려줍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서 고관절 안쪽으로 돌려주고, 내쉬면서 그대로 바깥쪽 향해 눌러줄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정면 바라보세요. 어, 처음 앉았을 때보다 약간 오른쪽 고관절이 부드러워지신 분들도 계실 거고, 조금 더 편안하게 닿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전히 많이 뻣뻣하다면 계속해서 쿠션을 이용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우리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를 끼워볼게요. 자, 깍지를 끼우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몸통은 굽혀지지 않고 조금 더 활짝 열리게 됩니다. 조금 더 노력해서 양쪽 팔꿈치도 양 옆쪽으로 벌려주시려고 노력해 볼게요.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아까 연습했듯이 오른쪽 엉덩이를 먼저 바닥으로 누르고 오른 팔꿈치도 오른쪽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우리 왼쪽 옆구리가 스트레칭이 될 거고 오른쪽 고관절을 바닥에 눌러줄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 돌아올 거고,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 향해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올라올 거고, 내쉬면서 그대로 바닥 향해 내려주세요. 자, 이 상태로 오른손은 우리 옆구리 옆쪽으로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고, 팔꿈치를 너무 펴서 버티지 않게 살짝 굽혀줄게요. 그대로 왼손은 귀 옆으로 길게 뽑으면서 왼쪽 엉덩이 고관절에서 옆구리, 갈비뼈, 겨드랑이, 손끝까지 길게 뻗어줍니다. 지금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 세 번 유지해 볼게요. 호흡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천천히 마시면서 몸통 세워 올라오고 내쉬면서 팔 풀어줍니다. 자, 그대로 우리 오른다리도 앞으로 쭉 뻗어보고 왼다리도 앞으로 쭉 뻗어서 다리 좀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진행하셔야겠죠? 두 다리를 양 옆으로 벌려서 내가 벌려질 수 있을 만큼 먼저 체크해 보시고, 음, 좁아도 전혀 상관없어요. 좁으면 좁은 대로 진행하시면 되니까요. 어, 내가 벌려질 수 있을 만큼 벌려놓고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 접어서 뒤꿈치가 배꼽 라인으로, 왼쪽 다리는 무릎을 중심으로 뒤쪽으로 뻗어둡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발등을 굽히셔도 좋고 발등을 펴셔도 좋아요. 내가 편안한 자세를 선택해 주세요. 자, 또 이렇게 앉았을 때 어, 아까 오른쪽 골반은 조금 편했지만 왼쪽 골반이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오히려 반대로 어, 지금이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양쪽 모두 비슷한 느낌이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이 상태를 내가 체크를 하면서 양쪽 고관절의 차이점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쪽이 뻣뻣한지도 한번 지금 체크를 해보고 항상 그런 쪽을 한 번씩 더 스트레칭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아까 마찬가지로 왼손으로 왼쪽 고관절을 감쌀 거고요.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자, 마시면서 몸통을 오른쪽 방향으로 살짝 돌려서 가슴을 오른쪽 향하게 하고, 내쉬면서 그대로 왼쪽 엉덩이 먼저 바닥에, 왼쪽 팔꿈치도 뒤쪽 바닥을 향해 내려갑니다. 다시 마시면서 가슴을 오른쪽 벽 향해서 보내주고, 내쉬면서 왼쪽 엉덩이 먼저 바닥에, 그리고 팔꿈치도 바닥 향해서 내려줄게요. 세 번 더 갑니다. 마시면서 가슴 열어서 오른쪽 바라보고, 내쉬면서 그대로 왼쪽 엉덩이, 왼쪽 팔꿈치 아래쪽으로. 두 번 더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 거고, 내쉬면서 옆으로 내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 열었다가 내쉬면서 엉덩이 관절 아래쪽으로 눌러줍니다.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세요. 자, 아까 마찬가지로 우리 왼쪽 골반이 처음 앉았을 때와 지금 약간 안쪽과 바깥쪽으로 로테이션 풀어줬을 때와 조금 더 편하게 앉아지시는지도 체크해 보세요. 자, 이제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를 끼웁니다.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고 고개를 들어 정면 바라볼 거고요. 숨을 크게 들이마실게요.
내쉬면서 왼팔꿈치를 왼쪽 바닥 향해 내립니다. 우리 오른 옆구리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내쉬면서 왼쪽 향해 내려갑니다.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갈게요. 자, 그대로 왼손바닥 왼쪽 옆구리 옆쪽으로 바닥에 내려줄 거예요. 오른손은 그대로 귀 옆으로 뻗어서 오른쪽 엉덩이 옆쪽 고관절, 옆구리, 갈비뼈, 겨드랑이, 손끝까지 길게 스트레칭 해보세요. 유지하면서 호흡 세 번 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 내쉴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몸통 세워서 올라오고 손도 풀어줄게요. 두 다리 다시 앞으로 쭉 뻗어서 탈탈탈탈 한번 털어보세요. 그리고 발끝도 바깥쪽 안쪽으로 탁탁탁탁 털어주시고요. 자, 그대로 우리 무릎을 바닥에 대고 서실 거고요. 앞쪽 무릎은 구십 도, 뒤쪽 무릎도 구십 도. 그래서 기역자, 니은자 자세가 되게 한번 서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쪽 무릎은 앞을 향하게, 발가락도 앞쪽을 향하게 두시면 좋고요. 아래 무릎도 생각보다 뒤에 있는 발끝이 자꾸 안으로 돌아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우리 발끝도 그대로 뒤쪽을 향해서 발가락으로 바닥을 꽉 눌러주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하실 동작은 골반을 자꾸 이렇게 앞쪽으로 경사를 시키는, 우리 오리궁뎅이를 자꾸 만드는, 음, 우리 앞쪽에 있는 근육이 짧아졌을 경우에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허리의 전만이 심해지게 되는데 그걸 예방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자세를 유지하셨을 때 사실 크게 애쓰거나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 느낌이 드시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오른발과 왼발에 체중을 똑같이 실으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그리고 뒤쪽에 있는 왼 엉덩이에 힘을 주려고 노력하실 건데, 이때 이렇게 엉덩이가 지금 저처럼 많이 빠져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꼬리뼈를 살짝 안으로 집어넣어주고 배꼽은 위로 이렇게 끌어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자세를 바꿔보시겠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아무런 힘이 없을 때 허리 모양과 꼬리뼈를 아래로 내리고 배꼽을 살짝 위로 끌어올렸을 때 우리 뒤쪽 엉덩이가 조금 단단하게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고, 앞쪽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살짝 힘 준 것만으로도 왼 허벅지 앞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앞쪽이 지금 많이 힘드신 분들은 지금 자세를 유지하셔도 괜찮고요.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우리 왼 엉덩이를 앞으로 살짝 밀어줄 거예요. 밑으로 처져 있는 게 아니라 복부와 엉덩이 힘을 유지하면서 아주 약간만 왼쪽 허벅지가 몸통을 앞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 거고요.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꼬리뼈는 아래로 배꼽 위쪽으로 밀어주면서 앞으로 살짝만 보내줄 거예요. 천천히 돌아오고 두 번만 더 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 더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쉴 때 꼬리뼈를 아래쪽, 복부를 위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체중을 아주 약간 앞쪽으로만 보내줍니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세요. 그대로 반대쪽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이번엔 왼다리 앞으로, 오른발 뒤쪽으로. 기역자, 니은자 확인하실 거고, 무릎의 방향이 정면인지, 간혹 여자분들은 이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말려지는 경우들이 종종 생기거든요. 이렇게 무릎을 정면 향하고 발끝도 정면인지 확인, 아래 무릎 바닥으로 잘 일직선 내려가 있는지, 엉덩이 빠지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뒤에 발끝도 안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로 뒤쪽을 향해 있는지도 여러 가지 스타팅 포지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자세를 유지했을 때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져 있고 아무런 힘을 주지 않는 상태를 지금 하고 계시다면 우리 엉덩이 뼈를, 꼬리뼈를 살짝 아래쪽으로, 복부에 있는 배꼽을 살짝 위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배에도 힘을 주고 그리고 뒤쪽 엉덩이에도 힘을 주는 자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벌써 우리 오른 허벅지 앞쪽에 약간 긴장감 느껴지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너무 힘들면 여기서 멈출 거고, 더 가능하다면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밀어준다는 기분으로 체중을 조금만 앞쪽으로 보냅니다. 돌아올 때도 엉덩이 힘 그대로 유지하면서 돌아오고 세 번 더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쉴 때 꼬리뼈는 아래로, 배꼽은 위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엉덩이 힘 주고 그대로 앞으로 살짝만 보내줍니다. 천천히 돌아오고 두 번 더 갈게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 거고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말아서 배꼽 살짝 잡아당겨서 아래쪽에서 유지해보세요. 우리 오른 허벅지가 충분히 스트레칭이 되고 오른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갔다는 느낌을 다 같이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그대로 다리 풀어서 아래에 편안하게 앉으실 거고 다리도 탈탈탈탈 털어볼게요. 자, 우리 고관절도 같이 부드러워지면서 골반의 틀어짐도 예방할 수 있고 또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골반 주변이 조금 더 편안해지셨길 바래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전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